아직 앞에 환자들 많이 있어가지고 조금 기다리셔야 되는데, 네, 앉아 계시면 곧 불러드릴게요. 아, 너무 친절한가요? <laughs> 아, 뻣뻣하게 못하겠어. 안녕하세요. 병원 마케팅 맛집TV 제이입니다. 최근 이제 개원 준비를 도와드리고 있는 몇몇 병원들에서 공통적으로 겪고 있는 어려움에 대해 오늘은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바로 직원 교육 및 환자 응대 매뉴얼에 대한 고민입니다. 병원을 오시는 환자분들은 아픈 몸을 이제 이끌고 병원에 오시는 것이기 때문에 되게 작은 것 하나에도 좀 예민하게 반응하실 수가 있습니다. 계속 다니고 싶은 병원, 지인들에게도 추천해주고 싶은 병원을 만드는 것 또한 마케팅과 뗄래야 뗄 수 없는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. 이 같은 분위기의 병원을 만들기 위한 첫 번째 포인트. 제대로 교육된 데스크 직원은 우리 병원의 마스코트임을 꼭 기억해 주세요. 환자가 병원에 내원해서 제일 처음 만나는 곳도 데스크, 나갈 때 수납을 하는 곳도 데스크입니다. 그런데 이 데스크에 앉아있는 직원이 이제 환자분께서 오시자마자 일어나서 인사를 하고 방긋 웃으면서 환자를 이제 맞이하는 경우가 있으면은 당연히 이제 내원하신 환자들이 들어오자마자 되게 기분 좋게 병원에 대한 인상을 이제 가지실 수 있으실 텐데, 또 반면에 무뚝뚝한 표정으로 인사도 제대로 안 하고 뭐 환자가 많냐 적냐 이런 질문에도 뭐 보시면 아시잖아요. 뭐 이런 식으로 되게 퉁명스럽게 대답을 해버리고 하면 그 환자분은 오시자마자 우리 병원에 대한 좋은 인상을 가질 수 없으실 거예요. 두 번째 포인트, 경청하는 직원은 아름답다. 환자분들은 본인의 현 상태가 뭐 때문인지 잘 모르고 그저 일단 아픈 상태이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내원을 하시게 되는데요. 그래서 그런지 이제 원장님 만나기 전에 뭐 데스크나 다른 직원들한테도 이것저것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럴 때 뭐 원장님과 얘기하세요. 뭐 저는 잘 몰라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 직원들보다는 일단은 환자가 나한테 말을 걸어줬으니 그 환자분의 이야기를 경청을 하고, 환자분들이 원하는 건 이 문제를 네가 당장 해결해줘 라는 그런 뜻이 아니라 그저 본인의 불안한 마음을 원장님을 만나기 전에 이렇게 조금이라도 이렇게 좀 가라앉히고 싶은 이제 그런 의미에서 말을 거는 것이기 때문이죠. 그리고 또 어떠한 경우에는 이제 환자분들이 직원들한테 이것저것 물어보는 것이 본인의 문의가 빠르게 처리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직원이 조금 노력하고 있다는 거를 알고 싶어서 물어보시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상황에 대해서 최대한 친절하게 응대를 해드리고 설명을 해드리고 경청을 해드리는 그런 자세를 보여주신다면 환자분들 또한 만족스러운 진료와 치료를 경험하셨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
세 번째 포인트. 이거는 이제 직원뿐만 아니라 원장님들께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환자분들한테 설명을 하실 때 좀 인내심을 가지고 좀 쉽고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반 환자분들은 의학 용어에 대해서도 병원에서 사용하는 단어에 대해서도 잘 알지 못합니다. 모르는 것이 당연하겠죠. 특히 이렇게 몸이 아픈 상태에서는 이제 이해도도 좀 현저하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쉽게 정확하게 설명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환자 입장에서 설명을 한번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해가 안 될 수 있는 경우도 있는데, 이제 그렇다고 또 물어보고자 하니 본인이 약간 이해력이 떨어지는 사람으로 생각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. 알기 쉽게, 이해하기 쉽게 환자별 눈높이 설명을 해줄 수 있는 스킬을 꼭 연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직원들이 자발적으로 환자들을 대하는 태도에 대해 솔선수범할 수 있는 조직 문화를 만드는 것 또한 원장님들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 같은 마케팅 업체에서는 사실 개원하셨을 때 원장님 병원을 모르는 환자들에게 그 병원을 알려드리는 역할을 해드리는 건데, 이제 그 이후에 이제 내부적인 마케팅은 사실은 직원의 친절도에 따라서 좌우되는 부분이 되게 많습니다. 병원 마케팅 맛집 TV 종료 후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원장님 병원에 알맞은 마케팅 전략 상담 원하신다면 이노메디제이 이메일, 전화 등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